됐습니다. 예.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마이크를 잡고 있는 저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모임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지난 수요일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모임 육천여 명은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국민들께 드리는 호소문을 낭독하고 청와대에까지 행진을 하였습니다. 무엇 때문에 연구실에서 연구를 해야 할 교수들이 거리에 나서서 정권 교체를 요구하는 행진을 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가 무엇입니까? 민주주의는 국민이 주인이라는 뜻이며 그 민주주의는 선거를 통해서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거의 무결성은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요소인데, 국민의 총의를 모아야 할 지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로 얼룩졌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명시된 것처럼 모든 선거소송은 소제기 후 육 개월 이내에 선고까지 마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백이십오 건의 선거소송 그 어떤 것도 아직까지 선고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의 무결성을 확보해야 할 중앙선관위가 부정선거의 당사자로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지난 사 일오 총선 당시 중앙선관위뿐만 아니라 모든 선거의 핵심적인 실무 책임자인 조해주 상임위원을 연임시키고자 문재인은 조해주 부정선거의 원흉이라 할 수 있는 조해주를 연임시키고자 했습니다.
다행히 이천구백여 명의 선관위원 전원이 조해주의 연임을 저지하고 이에 문재인은 외국에서 조해주의 사퇴를 추인하는 그러한 결재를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부정선거자의, 부정선거의 당사자를 연임시키고자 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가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송두리째 뒤흔들고 있는 문재인은 사일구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되새겨 볼 필요 없이 마땅히 당장이라도 퇴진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국민 대다수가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임기를 몇 달 앞둔 문재인이 아무런 성과도 없이 중동의 외유성 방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얻어냈습니까? 예정되어 있었던 정상회담조차 취소되는 모욕을 수모를 겪어야 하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지금 제대로 굴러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까? 새해가 시작된 지 이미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문재인은 아직까지 연두 기자회견조차 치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을 감출 것이 그렇게 많고 무엇을 급히 처리할 것이 그렇게 많기에 연두 기자회견조차 치르지 못하는 이 무능하고 뻔뻔스러운 대통령이 어떻게 하루라도 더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도록 방치할 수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부산은 현대사 이래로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온몸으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번영을 지켜낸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보루입니다. 우리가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시대적 소명인 정권교체를 위해서 우리 부산 시민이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선거는 동등하게 공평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은 같은 기간 동안에 같은 조건 하에서 행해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군입대 등을 비롯해서 불가피할 경우에 어쩔 수 없이 부재자 투표를 해왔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사전투표라고 하는 명목으로 오 일 전에 투표를 실시합니다. 그것은 투표의 등가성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전투표를 당일 투표보다 두 배 많은 이틀씩이나 시행하는 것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선거는 민주주의 꽃이며 특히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지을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인데 어떻게 선거를 당일 투표가 하루, 사전투표가 이틀 이렇게 부당하게 행해지는 것입니까? 더구나 사전 관외 투표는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투표가 투표함이 바꿔치게 되는지, 환표가 되는지 혼표가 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부실한데 그러한 사전투표를 왜 이틀씩이나 한다는 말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투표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투표의 원칙, 등가성의 원칙에 따라서 가급적이면 당일 투표를 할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은 근본적으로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외유성 방문할 때마다 국격은 실추되었고 아무것도 이른바 없이 숟가락을 얹는 식으로 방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숱한 외유성 방문의 성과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문재인 정권은 지난해 칠월이면 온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이 차 접종을 완료하면 사전 거리 두기라든지 방역 지침을 바꿔서 국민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장애로부터 해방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합니까? 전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이 차 접종을 마쳤는데 여전히 확진자는 늘고 있고 지금도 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엄청난 예산을 들어가면서 백신을 맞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백신이 퍼진다는 이유로 종교 활동을 억제하고 가족들의 모임까지 통제하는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만원 지하철을 타야 하고 백화점은 넘쳐납니다. 대형마트는 넘쳐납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방역이 어떠한 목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자신이 말한 것처럼 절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문재인은 삼 구 대선을 기다릴 것 없이 당장 퇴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퇴진에 앞서서 공정한 선거 관리를 위해서 이미 그래왔던 것처럼 거국 중립내각을 하루속히 구성해서 절대적으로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떠합니까? 중앙선관위는 백삼십, 백팔십구 곳의 임시사무실을 설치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 시점에서 국민들 모르게 비밀리에 백팔십구 곳의 임시사무실을 설치해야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사일오 부정선거의 원흉인 조해주를 선관위원으로 연임시키려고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일오 부정선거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어 있는 대륙아주 법무법인의 이승택 변호사를 중앙선관위의 상임선관위원으로 내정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정선거를 통해서 정권을 연장하고자 하는 문재인 정권의 이 무도한 계획은 우리 국민들이 분쇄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정권 교체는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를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위대한 부산 시민들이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지난 보궐선거에 그랬던 것처럼 시민들의 양심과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국민 대다수가, 국민의 절대 다수가 문재인의 무능과 뻔뻔함을 알고 있는 이쯤에서 더 이상 버티지 말고 당장 퇴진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것만이 마지막으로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의 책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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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근본적으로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삼권 분립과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는 마치 대통령의 하수인인 것처럼 처신하고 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거짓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시국 사건들이 몇 년째 그냥 뒷걸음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울산시장 하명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현지 공무원들이 야바의 사무실에 잠입해서 백사십여 개의 파일을 불법적으로 삭제한 그 황당한 사건이 아직까지도 선고가 내려지지 않고 있는 채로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까? 사 일오 총선이 끝난 지 일 년 구 개월이 지나도록 단 한 건의 선거소송도 아직 선고가 내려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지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으로 얼룩졌다는 단적인 증거입니다. 지난 사 일오 총선의 부정선거를 직접적으로 관여한 것으로 보이고 있는 조해주 상임위원을 꼼수를 부려서 임기를 연장시키려고 한 문재인 정권은 부정선거를 통해서 정권을 연장하려고 했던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해주에 이어서 이승택 변호사, 지난 사 일오 부정선거에 직접적인 개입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대륙아주의 이승택 변호사를 중앙선관위원으로 내정했습니다. 이에 아직도 양심이 살아있는 선관위원 이천구백 명이 전원이 조해주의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했고, 이에 문재인이 해외에서 그 사, 사직을 수리했습니다. 이제 선관위원들이 살아난다고 하더라도 현재 남아있는 선관위원들이 전원 여권 성향의 그런 위원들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시에 있는 처리를 조금이라도 늦추면 삼 구 대선 역시 부정선거로 얼룩질 것입니다. 그러한 부정선거가 자행된다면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든 부정선거를 철저하게 감시하고 부정선거가 행해지지 않도록 온 힘을 다해서 막아야 할 것이며, 그렇게 해서 우리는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할 것입니다. 부산이 어떠한 곳입니까? 현대사의 굴곡마다 우리 부산 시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보루인 부산 시민들이 정권교체, 시대적 소명인 정권교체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나서줄 것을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의 명운을 후퇴시키고 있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육천여 명의 교수들이 시청 앞에서 국민 앞에 드리는 호소문을 낭독하고 청와대까지 행진했습니다. 행진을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원흉이라는 뜻입니다. 정권 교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다는 뜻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훼손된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되살려내야 합니다. 부산이 어떠한 곳입니까? 이제 우리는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지금 내가 했는데 그게 되겠나?
퇴진하라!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대법원장 김명수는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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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니들도.
대법원은